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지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그 뭐지 롯데 거기 옆에 있는 서점 <clears throat> 교보문고에 가서 스퀴시를 샀습니다. 근데 그게 원래 4,000원인데 50% 세일을 해서 2,000원에 팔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를 사왔습니다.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것들이라 제가 이런 진짜 완전 정품 스퀴시인가? 이게 이거를 처음 사서 4,000원인데 2,000원, 그리고 1,000원인데 2,000원 이거 팔았어요. 그래서 사는데 이건 제가 궁금해서 조금 뜯어봤어요. 근데 이거는 안 뜯어봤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시죠. 고! 네, 먼저 저는 바나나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나나는 <laughs> 이게 또 여기 봉지 안에서 만지는 게 있죠. 저는 요 꼭지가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진짜 완전 말랑말랑거리고 전혀 찐득찐득하지도 않고 진짜 좋아요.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는 초록 색깔. 아, 여기 진짜 여기 부분 너무 좋아요. 여기도 좋긴 좋은데 조금 빨리 올라와서 아쉽네요. 그래도 느낌은 좋으니까 진짜. 냄새는 진짜 완전 빵 냄새예요. 조금 인공적인 그런 거를 약간 달콤한 향을 내려고 그런 것 같아요. 방송님 따라하는 거 아닙니다. 진짜 완전 부드러워요. 진짜 완전 부드럽고 이렇게 복구도 빨리 돼요. 색깔이 무엇보다도 화면보다 좀 더 진한 노란색이에요. 화면은 되게 연하게 나오고 형광 노랑처럼 나오는데 색 진짜는 조금 진해요. 그 다음은 이 바게트입니다. 제가 제일 기대했던 이 바게트입니다. 생각보다 이 바나나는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요. 되게 크기도 조금 작고 그리고 느낌도 뭐 다 아니까, 난 다 아니까. 그래서 그냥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얘는 진짜 어떨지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스퀴시들 중에서 제일 길거든요. 그렇게 길지 않지만 하여튼 길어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이거 어떨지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에는 고리가 달려있어서 아까 그 바나나보다는 좀 더 좋아요. 뭔가 어디 걸 수 있는, 가방에도 걸 수 있는 그런. 아, 안 뜯어져요, 여기가. 뜯고 올게요. 이렇게 뜯고 왔습니다. 너 어떨지 느낌? 아, 대박! 여기 고리 체인부터 진짜 달라요. 드디어 잠시만요. 여기서 좀 만들게요. 일단 봉지로만 이렇게 해도 느낌이 엄청 좋거든요. 약간 꺼내면 어떨지. 대박! 여러분 진짜 짱이에요. 진짜 이거 말도 안 돼. 진짜 이런 느낌이라고 상상 못했거든요. 아니, 요 바나나는 살짝 무거워요. 근데 가벼워. 대박이다. 진짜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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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바게트. 이게 그리고 표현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것보다 조금 늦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. 네, 맞네요. 조금 아주 0.1초 차인가? 아, 얘가 더 느린 걸로. 진짜 너무 느낌이 좋아요. 전 솔직히 이 앞부분 보다 이 뒷부분이 더 느낌이 좋다는 것. 제 팔에 거의 이렇게 했을 때 거의 이렇게, 죄송합니다. 이게 이렇게 거의 팔 부분 여기까지 오네요. 거의 제 팔 길이 수준. 근데 느낌 너무 좋아요, 진짜. 완전 대박. 이 앞부분보다 뒷부분이 더 좋다 했죠? 이거 냄새는 빵 냄새 나요. 그 뭐지? 빵 중에서도 그 뭐지? 뽀로로 빵 있잖아요. 그 빵 냄새가 나요. <laughs> 그 빵 진짜 완전 맛있는 그 빵 냄새가 납니다. 진짜 너무. 그리고 심지어 느낌까지 좋아요. 가격도 싸요. 냄새도 좋아요. 이 체인도 달려있어요. 고리도 달려있어요. 뭐랍니까 이거. 진짜 너무 환상적인 느낌. 접어 만져도 좋습니다. 그럼 한번 두 스퀴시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색깔은 둘 다 좋고요. 자, 올라오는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얘가 더 느리네요. 자, 1대2고요. 처음에는 무승부로 1대1 됐고 1대2로 됐습니다. 다음 세 번째.
느낌은 둘 다 좋은데? 2대3 냄새? 네요. 얘요. 그 치즈빵 냄새가 나고 얘는 약간 인공적인 냄새랄까? 약간 단 그런 달달한 냄새를 내기 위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느낌은 진짜 완전 치즈입니다. 그리고 둘 다 같이 섞어서 만져볼게요. 근데 얘는 약간 기름기가 조금 있어요. 근데 얘는 좋은 점이 기름기가 아주 조금 있거든요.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진짜 완전 너무 좋습니다. 특히 여기 부분 진짜 좋아요. 이게 되게 좀 미끌미끌거리는데 얘는 좀 자연스러운 부드러움? 그런 거라 해야 될까? 그래요. 제가 곧 있으면 또 랜덤 박스를 살 거여서 진짜. 야! 그럼 지금까지 지으의 스퀴시 리뷰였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!